반갑습니다 여러분, 박준현입니다. 오늘 준비한 음식은 만두국인데요. 제가 오늘 만두국이 너무 먹고 싶길래 시켜 먹으려다가 그렇게 하면은 배달비도 붙고, 그리고 시켜 먹었을 때 제일 안 좋은 점은 만두가 너무 적게 들어가 있어요. 그렇게 큰 왕만두도 아닌데 그런 거 한 두세 개 요렇게 들어가면 끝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받는 금액이 사천오백 원에서 요즘 오천 원까지도 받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직접 해 먹어보자 할까 하다가 육수를 내야 돼서 <laughs> 멸치랑 이런 거를 사야 돼서 그러다 보면 번거롭기 때문에 저희는 간편하고 저렴해야 되지 않습니까? 자취생들은. 그래서 요렇게 사골 육수를 팔더라고요. 사골 육수를 팔길래 마트에서 바로 사왔고요. 요게 금액이 팔백구십 원, 요게 삼천이백 원 정도 하는데 요렇게만 해도 계산을 했을 때 약 사천이백 원이죠. 그렇게 계산을 하면은 별로 싸 보이진 않아요. 하지만 만두를 엄청 많이 넣을 수 있다는 게 아주 좋은 점이죠. 솔직히 편의점에 파는 천 원, 이천 원짜리 만두를 넣어서 해도 됩니다. 그렇게 해도 되지만 그렇게 하면 당연히 더 저렴해지긴 하겠죠. 하지만 저는 아주 많은 양의 만두국을 저렴하게 먹어보고 싶어서 거기다 요즘 김치만두국을 파는 데는 별로 없더라고요. 저는 김치만두를 좋아하거든요. 조금 저렴한 금액에 양이 많은 김치만두국을 만들어 보려 이렇게 사왔습니다. 요거는 제가 지금 바로 조리를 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왔는데요. 제법 비주얼이 괜찮습니다. 어 뜨거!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요게 처음에 간이 안 맞춰져 있대요. 그래가지고 제가 소금이랑 후추로 간을 했습니다. 아 뜨거! 음. 와, 죽인다. 아, 요 앞접시에다가 만두를 하나 떠가지고. 역시 김치만두국은 맛있지. 자 여러분, 이렇게 터진 만두들 아시죠? 이런 것들이 또 안에 국물을 머금고 더 맛있어지잖아요. 아, 만두를 다 터뜨려 놔야겠습니다. 그래야 국물을 머금고 더 맛있어지지. 국물을 머금으니까 장난이 아니네. 음, 음 괜찮다. 나쁘지 않아요. 음. 국물 맛은 사먹는 만두국들이랑 별반 차이가 없어요. 근데 다만 사먹는 거에는 계란 지단이 들어가 있고 소고기 조금씩 들어가 있잖아요. 그런 게 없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아, 저는 이게 훨씬 괜찮은데요. 이제 밥을 말도록 하겠습니다. 오이, 와, 지긴다 비주얼 진짜 미쳤다. 밥이랑 만두랑 같이 이렇게 한번 먹어보십니다. 이런 느낌.
음. 이번에는 여기다가 아, 여기에다 아, 볶은 김치를 올려서 이렇게. 아, 진짜 맛있다. 아, 뜨끈뜨끈하게. 와, 근데 진짜 아쉬운 게 뭐냐면 반찬이 이게 편의점에서 산 김치거든요. 조그만한 거. 아, 엄마한테 제가 아직 반찬을 못 받아왔어요. 그래가지고 이걸로 먹었는데 김치가 너무 조그만하게 썰려 있어요. 그게 아쉽네.
아, 더워. 아, 다 먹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맛있게 먹었는데 오늘의 메뉴는 메리트가 뭐 엄청 강하다, 가격면에서 엄청 강하다, 아니면은 맛에서 임팩트가 엄청 강하다, 그런 메뉴는 아니었어요. 근데 뭔가 가끔은 그런 거 있잖아요. 만두국을 먹으러 갔는데 만두가 너무 적게 들어가 있어서 실망을 하고 온 경우 같은, 저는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떡만두국, 만두국 되게 많이 시켜 먹는데 김밥나라나 이런 데 가도 저는 항상 만두가 부족했었습니다. 그래서 괜히 공깃밥 하나 더 시켜가지고 공깃밥으로 배 채우곤 했는데 오늘 만들어 먹은 거는 그냥 그런 있죠, 만족감이라고 해야 되나? 만두국을 먹는데 뜨기만 해도 다 만두예요. 거기다가 제가 좋아하는 김치만두로까지 할 수 있다. 저는 거기에 오늘 강한 메리트를 느낀 메뉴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사골곰탕 육수를 두 개를 넣었고요. 그리고 아까 보시면은 김치만두 세 개 남아있던 거 빼고는 전부 다 때려 넣었어요. 그러니까 오늘의 메뉴는 약 오천 원 정도 되는 만두국이었습니다. 근데 그 정도 양, 음, 저는 충분히 괜찮았어요. 자, 그럼 오늘의 촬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똥카랑 여러분들 안녕! 오늘의 메모리도 밀크.